그리고 보고 싶지 않은 존재들이 보이는 분도 있지요. 자, 오늘은 남과 다른 특별한 능력 때문에 고통받는 분들의 이야기 두 편을 모아봤습니다.
이제 오싹한 연애입니다. 큰맘 먹고 장만한 최신식 전자동 장롱.
어, 어, 어,
장롱이 움직여. 와! 이렇게 주먹을 쥐면 저절로 열리고 알아서 걸려.
오,
걸려 걸려야 되는데 어디가?
어,
공중부양 기능도 있어.
우와,
게다가
나를 죽인 사람이
최첨단 음성 안내 서비스까지.
어, 어,
여기 있다?
원안으로 동작하는 피의자 위치 추적 서비스.
으, 으,
가만히 앉아 있었으면 오작동인 줄 알았을 텐데. 안 돼! 뛰면 안 돼! 제발 저려준 덕에 잡혀버린 범인 위치 추적에서 검거 기록까지 알고 보니 이게 다 쇼였답니다.
에?
맛을 쇼!
와, 멋있다. <laughs> 어떻게 한 거예요?
나오세요. 요즘 유명한 밥 잘 사주는 예쁜 누나께서 다 하셨습니다.
아.
아,
수고했어요.
오늘은 특별히 내가 밥 좀 사주겠다는 멋진 오빠.
내가 사줄게요.
아, 가지 마세요. 오늘 회식 있으니까.
아우, 뭘?
약속이 있는데.
꼭 회식 있는 날만 약속 있는 것 같아요.
꼭 약속 있는 날만 회식을 잡는 것 같아요. 누님께서 회식까지 마다하게 만든 약속일랑 바로 거실 캠핑 되겠습니다.
네.
캠핑을 거실에서요?
혼자? 어?
혼자라니요. 듣는 귀신 섭섭하게.
어, 어,
캠핑은 여럿이 함께해야 즐거운 법이라며 하나둘 모여들기 시작하는 귀신들.
오, 와, 죽은 사람이 눈에 보이는 거죠.
뺑소니 제보하려고요.
오.
직접 본 건 아니고요.
억울한 귀신들 민원 처리하느라 밥 먹을 시간도 없다는 김밥 잘 먹는 예쁜 누나.
어디 가요? 회식 있으니까 남아요.
저런.
전 회식 가기 싫어요.
싫어도 가요.
싫어요.
왜요?
술 싫어하는 사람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럼 술 드시지 말고 사이다 드세요.
술이 앞에 있는데 어떻게 술을 안 먹어요?
말은 술술 잘하네. 알고 보니 술 잘 마시는 예쁜 누나였던 예진 누나.
이따 봅시다.
이따 봅시다. 술 얼마나 잘 마시는지 김밥으로 속 든든히 채워놔요. 다시 오싹한 연애입니다. 그동안 회식 자리에 왜 그렇게 기를 쓰고 안 오셨나 했더니 술 마시면 진상 누나. 어쭈.
아, 어, 어,
저런.
뒤풀이 싫다고 했잖아요.
어.
왜 날 불렀어요? 나 혼자가 좋은데.
그러게 괜히 불렀어.
그냥 우리가 같이 일한 지도 오래됐고 넌 모르니까.
그동안 가슴에 담아두고 하지 못한 말.
내가 얼마나 아픈지, 내가 얼마나 힘든지 당신이 아냐고.
탁 터놓고 한번 얘기해보자고 속 시원히 쫙.
어.
어머나 어머나, 난 모른다.
아! 아!
아이 참.
그날 이후 다른 일자리를 물색 중인 예진 씨.
아, 아, 춥겠다.
누구세요?
<laughs>
미친놈.
네, 맞아요. 그날 이후 부끄러워 미치겠다는 마조구 씨.
마주구 씨?
아, 예. 마주구씨입니다.
드디어 마주 앉은 술자리 꼭지 노출 사건 피의자와 피해자.
어.
아이고야. <laughs>
그날의 트라우마로 꼭지 있는 과일은 절대 못 먹는다는 피해자.
아, 나 가야겠다.
<laughs>
어, 더 계셔도 되는데.
어?
아니야, 이제 나도 가야지.
못 먹을 것만 먹다가 못 볼 것까지 다 봐버리고 마는 겁니다.
뭐예요, 쟤?
아, 아, 뭐야, 토시오, 왜 토시오?
옆집이에요. 숨바꼭질 한다고 가끔 와요.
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안 돼요.
그러다 미모 만으로 들어가요.
왜요?
으.
더러워요.
어?
<laughs> 또 무슨 애한테 더럽다고.
어, 사라졌다.
어? 어디 갔어?
집에 가세요. 제가 처리할게요.
어디로 갔는지 궁금한 건 이 남자의 정신줄 되겠습니다.
왜 이러세요?
괜찮아, 이거 꼬마.
네?
누가 봐도 귀신의 비주를 한 애 녀석을 혼자 귀신인 줄 모르고 이러고 앉아 계시니 그야말로 귀신이 헉할 노릇.
어.
아!
아!
이 사람들 참 너.
어, 놀래라.
아이고.
놀래라.
진짜 깜짝 놀랐어요.
봤어요?
어?
놀래라.
네, 너 같은 인간 처음 봤어요.
완전 빨라. 어?
아, 진짜 빠르다.
아, 뭐, 뭐야, 쟤?
우와.
뭐긴 뭐야, 귀신이지. 그날 이후 동고에 들어간 두 사람.
야, 야, 뭐야, 이거?
어, 깜짝이야.
그렇게도 고대하던 솔로 탈출의 꿈을 왜 네가 이뤄주니?
왜 이렇게 빨라요?
어!
동고인의 뜀박질에 심장까지 덩달아 뛰는 남자.
어.
아!
어!
어.
뭐야, 어디 갔어요?
어디든 될 수 있으면 멀리 가주길 바랐건만. 어마! 달리기와 매달리기가 특기인 이 동고인을 어떻게 떼어놓을지는 잠시 후에 확인합니다.
어우, 아우!
저리가 저리가 어디? 이제 귀신 잘 봐주는 예쁜 누나 오싹한 연애의 결말입니다.
진정하고 한잔해요.
오.
아니, 근데 쟨 뭔데 쟤 막 벽을 막 타, 벽을.
벽을 타니 그나마 다행이지 썸이라도 탔어봐 이 양반아.
<laughs> 뭐예요?
어.
진짜.
진짜 직업은 귀신 민원 해결사인 누나의 도움으로 클라이밍 꿈나무 찾기에 돌입합니다.
웃지 좀 마요.
어쭈?
아니, 내가 뭐, 어, 언제 붙었다 그래요?
뒤에 붙은 남자는 잘 떼어냈는데 남자 뒤에 붙은 귀신은 당최 보이질 않아요.
간 거 같죠?
어?
이상하네. 한 번 업힌 애들은 잘 안 가는데.
예쁜 누나, 저도 밥 좀 사주세요.
아!
제사밥 사주세요.
아, 뭐야?
따뜻한 손길 한 번으로 억울함을 달래준 누나. 누나 고맙습니다 해야지. 배꼽 인사. 옳지, 잘한다.
이야, 예의가 있네요.
죽은 사람 소원도 들어줬는데 그깟 산 사람 소원 하나 못 들어주겠냐며 내친 김에 술 한 번 더 마셔주기로 한 예진 씨.
아이고야.
그 시작은 미묘했으나
<laughs>
마시러.
끝은 또다시 참담해지고야 마는 겁니다.
와,
어?
아하.
얼마나 힘든.
힘든지. 아, 또 시작이네 이 여자.
셔츠 잡어, 셔츠 잡어, 셔츠.
또 또 또 힘든 건 알겠는데 네. 누나랑 술 마실 때만큼은 내가 더 힘들어요.
어, 불안, 아, 이거 불안한데, 불안한데.
아하! 아이고 어떡해 이거 정말.
아이고.
아이고, 찢었다.
야, 이제 반을 뜯었네, 반을 뜯었어.
<laughs>
아내가 아닌 게 다행이지 뭘.
가지고 왔어요?
<laughs> 참, 술도 마셨겠다. 한 이불도 덮었겠다. 보자 보자 하니까 얘들 이대로 그냥 뒀다가는 십구 금 영화 되기 십상이겠거든요.
예.
서둘러 행동에 나서는 귀신.
아, 이거 무섭다.
저기 천장에 쓰리디 티비 달아놓으신 거 아니죠? 막 튀어나와.
으.
그렇게 누나가 눈 가리는 바람에 제일 무서운 장면을 못 보고만 다음 날 본격적인 연애에 돌입한 두 분.
<laughs>
오.
음.
남친 공연도 무대 바닥이 아닌 맨 앞자리에서 관람하게 됩니다.
야.
나를 죽인 사람이 여기 있다?
맨날 똑같은 레퍼토리, 이제 여자가 뛰어나가겠지 라고 생각한 순간 혼자 애드립 치는 망토.
오, 오, 오!
누나가 그렇게 밥을 잘 사주신다면서요?
어머!
나랑 가요 맞지?
우와.
득달같이 따라 나서는 남친.
어.
근데 수중 맛집이었어?
뭐야?
아, 아.
여기 해물 전문이야? 어? 허허. 자, 과연 이 공연은 이미 계획된 걸까요? 아니면 진짜 귀신이 벌인 일인 걸까요? 그나저나 무서워서 어디 연애하겠냐? 연애하다 신머질지도 모르는 리얼 심쿵멜로 오싹한 연애였습니다.